노동절에도 쉬지 못하고 일하는 사람들이 적지 않습니다. 특히 아르바이트 근로자들은 못 쉬는 경우가 많은데요. 임금이라도 제대로 받고 있을까요? 김진선 기자가 짚어봤습니다.
5월 1일 근로자의 날은 법으로 정한 유급 휴일. 일하지 않아도 임금이 나오기 때문에 이날 일을 하면 적어도 2배의 임금을 받게 됩니다. 여기에 근로기준법은 50% 이상을 가산하도록 하고 있어 평소에 250%를 받아야 정상. 일용직과 시급제 등 아르바이트 노동자도 마찬가지지만 대부분 이 같은 사실을 모릅니다.
그런 걸 생각해 본 적이 없네. 그냥 하면 하니까.
혹시 오늘 일하면 수당 같은 거 더 받으시나요?
네. 아니요.
아니에요?
네. 그런 건 얘기 안 해봤어요.
시급이 6천 원인 시급제 노동자의 경우 일한 시간에 1.5배의 가산임금이 적용돼 4시간 일했다면 6만 원을 받아야 합니다. 가산임금을 적용받지 않는 5명 미만의 사업장도 유급 휴일은 마찬가지입니다.
5인 이하 사업장 같은 경우는 이 부분에 이제 그 연장수당이라든가 휴일수당 이런 걸 받지를 못해요. 그러다 보면 200%는 받는 거죠. 법정 휴일에 대한 임금 1일분, 그다음에 오늘 근무하게 되는 1일분.
위반한 업주는 3년 이하의 징역 또는 2천만 원 이하의 벌금. 하지만 이를 몰라서도 또 알면서도 지키지 않습니다.
저희가 이제 생각을 해서 할 뿐이지 굳이 이제 그러고는 못해 하는 부분이 많습니다.
이른바 알바노조가 노동자를 알바데이로 지정해 아르바이트 근로조건 개선 캠페인에 나서고 있지만 느슨한 감독과 업주들의 무관심 속에 갈 길은 멀기만 합니다. MBC 뉴스 김진선입니다.